하는 거야.
녹화 좀 할게요.
올리면 신고합니다.
근데 이거 오늘만 블루 스크린 두 번 뜬 이력이 있거든요.
아,
만약 튕기면 알아서 잘 해주십시오.
그런 줄 알라고? 당연히 리포시지 무슨.
<laughs>
안 물어봤는데요, 유종민 씨.
이걸.
그런 각도 해주십시오. 예.
네, 그런 것도 할게요.
네.
달려 달려 달려.
리포 버튼에는 손 갖다 대지 말아주시고. 알죠?
근데 저녁 언제 하세요?
내년 1월이야.
내년 1월이요?
그런 걸 왜 물어봐?
<laughs> 물어볼 수도 있지. 내가 뭐 못 물어볼 거 물어봤어?
기분 나쁘시지.
내가 패드립을 쳤어, 뭘 했어?
그거 나쁜 짓이야 아주.
알았어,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지금 올라갔다. 어?
아까랑 하나 해보던가.
가자.
아, 와, 뭐야.
오, 잠깐만. 막았다, 탐켄치.
아, 이거, 어? 게이드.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괜찮은데?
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탐켄치 걸어서 가는 중.
아, 조냐는 좀.
햄빛 어딨어?
어?
와, 이거 치속 터지면 모르겠네.
아,
포포.
아, 이거 텔, 근데,
이거 가망해요, 이거.
텔.
가망한 것 같은데?
근데 타도 잡나?
어우, 쉣. 니 뭐야, 이거.
어?
뭐야, 던지는데, 쟤?
야, 이거 혼자 들어왔다.
잡았다, 이거.
여기 있다.
랜턴 없잖아. 나이스.
잡았고.
할게요. 붙는 중, 붙는 중. 시간, 시간.
이속 줘? 힐 줘, 힐 줘, 바로.
나 그거 있어.
괜찮아?
이제 될 것 같아,
초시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될 것 같아.
잡았네요.
야, 이거 뭐야?
바론? 바론? 바론, 바론, 바론?
오, 아칼리 신났다.
오, 나이스.
예.
이야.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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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동일보다 나은데?
이것이 홍칼리?
동일보다 나은데? 정현이 발작 버튼 온.
<laughs> 아, 이 게임에선 맞지. 뭐. 어쩌겠어.
가자, 가자.
잡아버려?
Let's go, let's go. Let's go.
살짝 늦어.
어?
509이 없는데.
50 터졌는데.
아, 안 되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붙었다.
나이스.
계속 쫓아가면 할 것 같은데?
아,
페이지 그랩만 주의하면 돼.
여기, 여기, 여기.
오, 좋아.
페이지 그랩 피해야 돼.
어? 아, 존냐 눌러?
성재야, 쪼여봐, 계속.
아, 나 왜 이렇게 못 누르지, 존냐를?
나이스.
아! 잡았다.
괜찮아, 잡았어.
나이스.
여기, 여기. 아, 다이브. 아, 다이브?
나는 라다.
아, 나 궁 있었으면 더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깔끔. 맞다.
오, 카이사. 오, 이게 낭만이지.
라이즈 칭찬을 안 해주네요, 아무도. 까비.
라이즈 좋았습니다.
이거 뭐야?
라이즈가 다 했죠.
인정, 인정.
라이즈의 디테일이 다 했다.
인정, 인정.
이걸 좋아하네.
미드가 키운 원딜 인정. <laughs>
아니지. 알아서 잘 큰 원딜.
와, 그라가스 개섭섭하다.
그라가스가 키운 원딜 인정.
헬은 아니어도.
어?
맞는다면? 들어가도 돼?
어?
들어갈게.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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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들어가, 들어가.
아, 됐어, 됐어. 살았어, 살았어. 내가 맞았어, 종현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종현이 시켜, 종현이 시켜.
아, 녹턴은 어쩔 수가 없다.
아,
선생님, 천천히.
보여줘. 형, 형, 평타, 평타!
천천히.
아, 평타.
아,
아, 터졌다.
라이즈 보여주나. 아, 이거, 아, 될각 아니었나?
아, 너무 아쉬운데?
어?
어? 어?
QR 미쳤네. 뭐 지린다. 이 스택에서 QR에서 먹을 수 있는구나.
게임이 끝나진 않을 것 같은데.
안 돼.
아, 내가 킬 먹으면 지는 게 국룰인가?
이게 희발사가 돼버렸다고?
오!
어, 잠깐만, 물렸다.
야, 종현아, 너일 수도 있어.
나야, 나. 아, 녹턴.
이거는 빼야 되겠.
아, 이제.
텔 없는데.
아, 끝났다. 아,
아.
안 돼, 카이사 살아!
상견제가 너무 딱딱하다.
까비, 까비.
오, 들어오던가.
아, 이거, 3이라, 3이라.
되겠는데? 어? 저거!
어, 이거 됐다, 됐다.
미폰 빼고, 미폰 빼고.
아?
와!
어? 아!
마우 잡을 사람. 따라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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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줘, 나 줘, 나 줘.
이거는, 아, 됐어, 됐어.
로밍값.
네. 와, 미니언 다 먹네.
이거는 어쩔 수 없.
야, 양아치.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차피 못 먹으실 그거긴, 했어. 어. <laughs> 얘, 체크. 빠진 거.
다 있어요.
어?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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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오.
노프릴에서 들어왔음.
<laughs>
뭐하냐, 와.
노플 맞아. 아까 썼어.
오, 텔포.
가비.
<laughs>
오! 오! 아!
어?
아,
어!
출발.
어!
아, 뭐함.
카이스 한번 해보자.
이렐리아한테 1,000원을 준 거는 좀 논란이 있겠는데?
아니,
누가 줬는데?
아니야, 아니야. 지지, 지지, 지지.
근데,
빼야돼. 플래시 없으면 죽어.
가는 중.
어, 뭐야, 이스름.
어,
어, 어, 어!
오, 살았다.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아니, <laughs> 당신 뭐해.
뭐야? 뭔데?
야, 어! 아, 이 판 너무 억까하네?
이거 못 먹나?
아니, 이건, 못 죽인.
죄송합니다.
아펠은 팀이 밉다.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아펠은 팀이 너무 밉다. 아, 잠깐만, 내 발작 커튼이다.
<laughs> 에이.
어우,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오!
어?
아니, 왜 여기 있어?
아.
이거,
이거 유미 노플이잖아. 힝. 힝.
아, 살려.
평큐?
뒤 좀 봐주세요.
나이스. 좋았다.
아, 어떻게 내 Q가 빗나가냐?
아니, 이것은?
그 거리.
아, 이 맛은?
야, 이씨.
세트 캐리어, 세트. 세트 캐리.
아, 이 맛은 롱 소드 두 개의 맛이다. 아.
야, 이씨.
세이프.
아, 뭐야, 없었구나, 타곤산이.
이거.
아.
미드 역행 보는 중. 나 풀은 없어.
아, 누누 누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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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뭐야, 얘?
뭐 하는 거야?
아. 아.
호호, 호, 호. 내가 껐다.
<laughs>
인정.
나이.
응미, 응미, 응미. 어, 야, 좀만, 좀만 살해봐.
와.
와, 다 맞췄죠?
와, 썰게 뭔데.
와, 미드도 한 번 풀어주니까 이제 답도 없이 그냥 다 이겨버리네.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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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bottom 가는 중.
인정. 인정, 정글 차이.
누누 뒤에.
나 아무무 여기서 포기하지 않아.
바로?
달려가.
마지막 한타 바론이다.
맞아.
가자.
마지막 거사를 치르러.
나 조식에만 사면 안 될까?
헬 있어?
나 텔은 없어.
조식에 안 돼. 조식에 할 시간 없어. 그냥 알아서 살아.
오!
어?
오!
어?
어? 디테일, 디테일.
오!
대박.
괜찮은데?
어, 끊었다, 끊었다, 끊었다.
Q 돌아?
네,
내려, 내려, 내려.
Q 돌아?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응, 바론 칠게, 바론 칠게, 바론 치자.
없어, 나 켜 없어.
바론 치자. 일단 막았어, 일단 막았어. 일단 먹었어.
아, 이거 쟤도 옆에서 튀어나온다.
아니, 아펠도 너무 아프고.
라클 할 수 있어. 라클 할 수 있어.
나도 라칼 할 수 있어.
저거 아펠 Q 맞으면 반피 나간다잉?
네, 기가 막히게 이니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쟤들 일단 미드.
어! 아,
괜찮은데?
어? 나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부터, 라이즈부터.
눈이 여기? 눈 여기, 눈.
아, 이제 녹였다.
누누, 누누 볼래, 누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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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니면 말고. 근데 이거 제드 끝까지,
이거 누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무무 간다, 무무 간다. 우리 계속 따라가 보자.
아,
아, 이속이 너무 느려.
아.
이러면은,
아니, 이거 쟤 뒤에서 치면 안 되나?
뒤에서 칠 사람은 치고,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도.
안 돼.
야, 나 졌어. 나 졌어.
근데 우리 아무,
나 졌어. 쟤도 no궁, 쟤도 no궁.
뒤로.
쟤도 no궁. 쟤도 지금 W 없어.
나이스, 좋았다.
쟤도 W 없어.
어? 딜 뭐냐?
딜세네.
나 왜 이렇게 세?
좋습니다.
12death는 했지만 12kill을 했다 이건가?
근데 2대1,
12, 12, 21. 12, 12, 21이지.
오!
아, 까비.
뭐야, 애쉬,
아, 잠만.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누누, 뒤에 누누.
이거 좀, 아니?
애쉬 죽었다, 애쉬 터졌다, 애쉬 터졌어.
아, 이거 나 없었는데.
아,
아, 루시안 하지마, 루시안 가지마, 루시안 가지마.
어.
아.
루시안 라인만, 라인만.
이거 너무 신나서 앞으로 가버렸네.
아, 이거 너무 신나서 했다.
아니, 아니, 건 게 아니고 뒤에서 누누가 와서 근데 어쩔 수 없었어.
끝났어.
아, 너무 신나는데?
라인도 못 막아. 원콤이야, 원콤이야.
귀여운데, 저 친구들?
아까 그 존양이 한 번 했다고 약간 화가 좀 났네.
징계받아도 난 모름.
어?
아니야, 봐.
트페, 트페, 트페.
아니야. 아, 잠깐만. 지금 뭔가, 사미라, 사미라.
내가 다 걸고 나왔는데?
하나만 잡아줘, 하나만.
여기까지.
뭐야.
두 명 잡았는데?
아이, 좋았다.
야, 사이온 칭찬 좀 해줘요.
버티고 있긴 하거든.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사미라부터.
Bottom, 스텝 bottom.
불치 그래 떴어, 불치 그래 떴어. 다이브 안 돼, 다이브 안 돼.
못 잡겠다. 이거 빠르게 밀고, 집탐.
나 2 1초.
Good, good.
위험하다.
어, 잠깐만.
잠깐만, 살긴 할 듯? 나 풀 있어, 풀 있어.
오, 오, 오!
야, 이거, 진짜 혼자, 진짜 혼자. 이거 할만하지 않아?
보고 있어.
아! 아!
궁이.
아,
나 1초, 1초. 아, 이거 안 되겠다.
어김없이 나오는 저희,
아, 나 잠깐만, 이거 궁.
아,
저희 비명소리.
아, 궁 스마트 킬 아니어서 바로 못 썼다. 그냥 빠르게 밀고 집 갈게요.
아,
마나 없다, 마나. 볼만한가, 이거?
난 하다 봐. 할만하다 봐.
나 지금 진짜 왁당이라 나 이속 빠릅니다.
가는 중.
빠르게 가요.
야, 스페 공 있어? 스페 공 있어, 없어?
카메라 내가 볼게. 카메라 계속 보는 중. 카메라 공격력 감소. 카메라 공격력 감소. 노마나, 카메라 노마나, 카메라 노마나.
다 잡았어.
S, 용.
좋았다.
나이스.
저, 다음 바로 top 갈게요.
어?
어,
어,
나 뭐해?
어, 이거 하나 나오지?
아, 이 사람.
굳이 위로 뛰었어야 됐나?
어?
살 준비해. 어.
어, 오! 나 이거 상황 봐.
이거 미드 1차. 뭐야.
오, 와.
어?
잡았어. 다 잡았어.
여기까지. 이거 타워 좀, 타워 좀, 타워 좀.
세트 미야, 세트 미야.
바로 또, 또, 또? 아, 안 된다.
볼만해.
기둥. 기둥 짧아, 기둥 짧아.
까비.
어? 잠깐만. 세트부터 봅시다. 세트부터. 천천히.
스페 마크 좀, 스페 마크 좀.
어디 탈 게 없나?
잡았고요.
나 이제 그만, 나 이제 그만.
네, 저도 그만할게요. 어? 와!
아크샨 die, 아크샨 die.
우와! 이걸 사네.
아, 쿠션 죽었어야 되는데.
컨을 너무 많이 썼는데?
깨비.
사이온 없이 이 정도라서.
아,
아!
아, 끝났다.
아, 아.
아.
아!
아, 재미없.
이제야 재미 볼 텐. 아,
아, 뭐야.
그건 좀 시시하다.
너무 재미없는데.